피가 입안에 고였다. 차가운 콘크리트 바닥에 엎어진 내 몸이 비처럼 쏟아지는 빗물에 젖어들었다. 이 개자식아, 내가 다 망쳤어. 회사 돈을 훔친 게 너잖아. 이지훈의 그 미소 짓는 얼굴이 내 목을 조르는 소나귀처럼 생생했다. 마지막 순간 김수진의 배신 어린 눈빛이 스쳤다. 민우 오빠, 미안해. 나도 어쩔 수 없었어. 그리고 모든 게 검게 물들었다. 죽음이었다. 35살, 강민우의 끝. 하지만 왜 이게 왜 다시 시작된 거지? 눈을 뜨자 익숙한 천장이 보였다. 낡은 원룸의 형광등, 그리고 손에 쥔 휴대폰. 화면에 떠있는 날짜, 2020년 3월 15일, 해고 통보를 받은 그날 아침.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다. 환생. 이게 환생인가? 목소리가 떨렸다. 전생의 기억이 홍수처럼 밀려왔다. 회사에서 오랫동안 일한 나, 신입처럼 열심히 일하는 별명으로 불리던 그 강민우. 그런데 갑자기 회계 부정으로 몰려 해고당했다. 증거는 조작된 서류, 증인은 배신한 동료들. 이지훈 상무, 그 새끼가 모든 걸 꾸민 거였다. 그는 회사의 비밀 펀드에서 돈을 빼돌려 가족의 사유 재산으로 돌렸고 나를 희생양으로 삼았다. 김수진, 내 연인이었던 그녀는 그의 첩이 되어 증언을 뒤집었다. 절망 속에 나는 다리 난간에 올라섰고 추락했다. 이번에는 다르게 의의를 갈았다. 전생에서 나는 죽기 직전 우연히 알게 된 비트코인의 미래를 떠올렸다. 2020년 초 1비트코인이 1만 달러 아래로 떨어졌을 때 나는 모든 적금을 털어 샀다. 하지만 해고 후 정신이 무너져 팔아치웠고 그 돈으로 술과 빚만 쌓였다. 지금 내 통장 잔고는 500만 원. 하지만 미래를 아는 나는 그걸 6,500만 달러로 불릴 수 있다. 시발, 이지훈. 이번엔 네 놈이 내 발밑에 엎드릴 거야. 샤워를 하고 거울을 봤다. 여전한 얼굴, 피곤한 눈빛. 하지만 이제 그 안에 불꽃이 타오르고 있었다. 출근길 지하철에서 뉴스를 봤다. 코로나 팬데믹의 시작, 시장의 공포. 완벽한 타이밍. 집에 도착하자마자 노트북을 켰다. 거래소 앱을 열고 모든 돈을 비트코인에 올인. 100만 원어치. 아니, 전부. 손가락이 떨렸다. 전생의 후회, 그 절박함이 나를 밀어붙였다. 구매 완료. 이제 기다리기만 하면 된다. 2021년 말 비트코인이 6만 달러를 찍을 테니까. 그 돈으로 복수를.
회사로 향하는 버스 안에서 계획을 세웠다. 먼저 증거를 모아야 한다. 이지훈의 펀드 조작, 수진의 배신. 전생에서 나는 그걸 알았지만 증명할 수 없었다. 이번엔 다르다. HR에 도착하자 익숙한 얼굴들이 보였다. 강민우 씨, 오늘 회의실로 오세요. 비서의 목소리. 해고 통보의 시작. 미소 지었다. 네, 갑니다. 회의실 문을 열자 이지훈이 앉아 있었다. 40대 중반, 매끈한 얼굴에 교활한 미소. 민우 군, 앉아. 중요한 이야기가 있어. 그의 눈빛이 전생의 그 조롱을 떠올리게 했다. 회의가 시작됐다. 회사의 재정 위기야. 내가 맡았던 프로젝트에 문제가 생겼어. 증거가 나왔어. 서류를 던지며 그는 웃었다. 조작된 숫자들, 내 이름이 적힌 가짜 영수증. 이게 무슨, 나는 연기했다. 전생처럼 분노를 터뜨리지 않고 차분하게. 상무님, 이건 오해야. 제가 직접 조사해 보겠습니다. 그의 눈이 살짝 흔들렸다. 예상치 못한 반응. 뭐? 민우 군, 내가. 알았어. 일주일 줄게. 그는 물러섰다. 왜? 내 태도가 달라졌기 때문이다. 복수의 첫걸음. 퇴근 후 옛 동료와 술을 마셨다. 박준호, 유일하게 믿을 수 있는 친구. 민우야, 요즘 회사 분위기 이상해. 이지훈 상무가 이상한 돈 거래를 그의 속삭임. 전생에서 그는 나를 도우려 했지만 해고 후 사라졌다. 준호야, 나 믿어. 같이 해보자. 우리는 밤새 계획을 세웠다. 서버 해킹은 아니지만 내부 메일 로그를 훔쳐보는 거 위험하지만 복수의 시작. 집에 돌아와 비트코인 차트를 봤다. 아직 움직임 없지만 미래를 아는 나의 심장은 안정됐다. 6500만 달러. 그 돈이면 이지훈의 재산을 삼킬 수 있다. 하지만 돈만으로는 부족하다. 감정적인 복수, 그놈들이 내게 느꼈던 그 절망을. 수진에게 전화가 왔다. 오빠, 오늘 회사 어땠어? 걱정돼. 그녀의 달콤한 목소리. 전생의 배신이 떠올라 속이 메스꺼웠다. 수진아, 나중에 만나서 이야기하자. 이 끊었다. 그녀를 먼저 무너뜨릴 거야. 밤이 깊어지자 창밖 서울의 불빛이 보였다. 강남의 화려함 뒤에 숨겨진 더러운 비밀들. 나는 이제 그 게임의 플레이어가 아니다. 가드, 이다. 복수의 불꽃이 타오르기 시작했다.
아침 해가 서울의 스카이라인을 비추는 그 순간 나는 이미 움직이고 있었다. 비트코인 포트폴리오를 확인했다. 500만 원이 600만 원으로 불었다. 아직 초반, 하지만 희망의 신호. 회사로 향하는 택시 안에서 전생의 기억을 더듬었다. 해고 후 나는 길거리에 나앉아 수진의 문자만 기다렸다. 오빠, 나도 힘들어. 그 말 뒤에 숨겨진 진실. 그녀는 이지훈의 돈으로 아파트를 샀다. 내 돈, 내 노력으로 만든 프로젝트를 훔쳐. 사무실에 도착하자 소문이 돌고 있었다. 강민우가 조사받는데. 회계부정, 동료들의 속삭임. 나는 무시하고 자리에 앉았다. 옆자리 최영미 선배. 그녀는 전생에서 유일하게 나를 변호하려 했지만 압박에 물러섰다. 민우 씨, 조심해. 상무님 성격 알잖아. 그녀의 걱정 어린 눈. 선배님, 감사합니다. 하지만 제가 증명할게요. 그녀를 끌어들일 때다. 점심시간 카페테리아에서 그녀를 불렀다. 선배, 이지훈 상무의 펀드에 대해 아세요? 이상한 거래. 그녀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민우야, 그건 위험해. 가족 비밀이라서. 트위스트의 시작. 이지훈의 펀드는 단순 부정이 아니었다. 그의 사생아, 나. 전생에서 알지 못했던 비밀. DNA 테스트를 해야 한다. 오후, HR 면담. 이지훈이 직접 나왔다. 민우 군, 아직도 부정해? 증인이 있어. 문이 열리고 수진이 들어왔다. 그녀의 미소, 그 가슴 아픈 친숙함. 민우 오빠, 미안해. 내가 실수한 거야, 이 연기. 나는 웃었다. 수진아, 고마워. 나중에 이야기하자. 그녀의 눈에 동요. 왜? 전생에서 나는 울며 매달렸다. 이번엔 다르다. 면담 후 나는 몰래 녹음기를 켰다. 이지훈의 말, 그 서류, 내 이름으로 만들었어. 내가 알아, 실수. 그는 자신만만해서 실언했다. 퇴근 후 준호와 만났다. 홍대 거리, 비 오는 밤, 민우야, 서버 로그 봤어. 펀드 돈이 해외 계좌로 빠져나갔어. 이지훈의 아내 명의 증거 확보. 하지만 더 깊이 파야 한다. 수진에게 데이트 신청. 오빠, 갑자기 왜? 보고 싶어서. 그녀의 카페, 전생의 추억 장소. 그녀가 웃으며 커피를 타주었다. 오빠, 회사 일 힘들지? 내가 도와줄게. 손을 잡으려 하자 나는 피했다.
수진아, 너 이지훈과 만나. 직구. 그녀의 얼굴이 굳었다. 뭐? 오빠 미쳤어. 하지만 눈빛이 흔들렸다. 나 알아. 내가 증언할 거라는 거. 그녀가 울었다. 민우 오빠, 나 강요받았어. 돈이 필요해서 트위스트. 그녀는 첩이 아니었다. 이지훈의 협박 피해자. 전생의 오해? 심장이 아팠다. 하지만 복수는 멈추지 않는다. 증명해. 나랑 같이 싸워. 그녀가 고개를 끄덕였다. 동맹의 시작. 밤늦게 집으로 돌아와 비트코인 확인. 1,000만 원 돌파. 좋아, 이제 돈이 쌓이면 주식 시장으로. 삼성전자, 카카오, 미래 지식을 이용해. 하지만 감정의 파도. 수진의 눈물, 전생의 사랑. 배신이 아니었다면. 왜 나를 버렸어? 자책. 복수의 어두운 면, 그것이 나를 갉아먹기 시작했다. 다음 날 회사에서 사건 발생. 누군가 내부 메일이 유출됐다. 이지훈의 펀드 증거 일부. 그는 분노했다. 누구냐? 회의실에서 소리쳤다. 나는 조용히 앉아 미소 지었다. 준호의 작품. 복수의 물결이 일렁이기 시작했다. 강남의 밤, 네온사인이 비추는 거리. 나는 이제 사냥꾼. 그들이 웃던 그날을 피로 물들일 거다. 시간이 흘렀다. 2020년 여름, 비트코인이 반등했다. 내 포트폴리오는 5억 원을 넘었다. 하지만 아직 부족. 나는 더 과감해졌다. 카카오페이 IPO, 미래의 폭등을 알기에 미리 매수. 증권사 상담원에게 전부 투자하세요 라고 말했다. 그녀의 놀란 눈, 고객님, 리스크가. 믿어요. 전생의 가난, 그 절박함이 나를 밀어붙였다. 회사 생활은 지옥이었다. 이지훈의 압박이 세졌다. 민우, 내 프로젝트 중단. 다른 팀으로 강등. 동료들의 조롱. 해고될 거야, 그놈 전생처럼. 하지만 나는 참았다. 수진과 비밀 회동. 그녀의 아파트, 강남 고급 빌라. 오빠, 이 돈 이지훈이 준 거야? 가족 비밀을 숨기려고. 그녀의 고백. 그의 펀드는 불법 도박 자금 세탁. 그리고 나의 아버지? 민우 오빠, 내가 그의 사생아일 수 있어? DNA 결과 봤어. 왜 충격? 트위스트. 전생의 죽음, 그 배신 뒤에 숨겨진 혈연.
증거를 모아. 법정으로 가자. 우리는 밤새 계획. 그녀의 컴퓨터에서 파일 훔치기. 위험하지만 그녀의 눈빛에 결의. 오빠를 믿어 키스. 전생의 사랑이 되살아났다. 하지만 복수의 그림자. 만약 내가 다시 배신하면 내 말에 그녀가 울었다. 감정의 줄다리기. 가을, 비트코인 2만 달러. 내 자산 50억 원 이제 주식으로. 현대차, 미래의 전기차 붐, 매수. 증권 뉴스에 신흥 투자자 등장 기사, 익명으로 유지. 회사에서 이지훈의 실수. 펀드 감사, 그는 나를 의심했다. 강민우, 너냐, 대면. 증거 있으세요, 내 미소. 그는 물러섰다. 하지만 보복. 내 데스크에 화학 물질 뿌림. 사고로 위장. 병원에서 깨어났다. 시발, 분노. 준호가 왔다. 민우야, 이제 나서자. 퇴원 후 첫 복수. 익명으로 언론에 팁 그룹 펀드 부정 의혹 주가 하락. 이지훈의 얼굴, 회의실에서 창백. 누구냐, 그의 외침. 나는 사무실 구석에서 웃었다. 돈의 힘이 제 100억 원 후 해외 계좌로 옮기고 변호사 고용. 소송 준비하세요. 명예훼손과 부정. 수진과의 관계 깊어졌다. 오빠, 사랑해. 전처럼 밤, 그녀 품, 하지만 의심의 씨앗. 전생의 상처. 내가 진짜라면 왜 그때 그녀의 눈물. 강요였어. 미안해, 용서. 복수의 일부. 영미 선배도 끌어들였다. 민우 씨, 나도 피해자야. 남편이 그녀의 이야기. 이지훈의 성추행. 더 많은 증인. 겨울, 자산 200억 원 6,500만 달러 가까워짐. 크리스마스, 강남거리. 불빛 속에서 계획. 회사 인수. 주식 매입 시작. 소액 주주 모임. 변화가 필요해요. 내 연설. 동조자들. 이지훈의 공포. 저 새끼가 그의 속삭임 엿들음. 하지만 내 안의 어둠. 돈이 쌓일수록 사람을 잃는다. 준호의 경고. 민우야, 너무 깊이 빠지지 마, 무시. 복수는 중독. 이제 그들의 턱밑.
2021년 봄, 비트코인 5만 달러. 내 자산 500억 원 달러로 환산 6,500만. 목표 달성. 이제 본격 복수. 변호사 사무실, 서류 더미. 강씨, 소송 제기 가능. 하지만 증거가 충분해요. 수진의 파일, 영미의 증언, 준호의 로그. 법정 전쟁. 회사에서 폭풍. 주가 폭락. 이지훈의 해임 압박. 강민호. 내가 배후냐? 엘리베이터 안 대치. 그의 손이 내 멱살. 증명해보세요. 경호원 등장. 그는 물러섰다. 하지만 보복. 수진 납치 위협. 그년 버리라고. 그녀의 전화. 떨리는 목소리. 오빠, 도와줘. 구조. 준호와 함께. 이지훈의 사무실 습격. 증거 USB 탈취. 액션처럼. 총성. 아니, 한국. 하지만 주먹과 발길질. 경찰 신고. 협박, 이지훈 체포 임박. 그의 눈, 절망. 전생의 나처럼. 쾌감. 하지만 트위스트. DNA 결과 도착. 양성. 당신은 그의 아들 충격. 혈연의 저주. 아버지. 그 새끼가 분노 폭발. 수진 안아들고 울었다. 왜 나한테? 그녀의 고백. 알았어. 하지만 숨겼어. 내가 상처받을까 봐. 결정의 순간. 소송 취소. 아니. 혈연이란 변명 안 돼. 계속해. 변호사 놀람. 가족인데. 가족이 날 죽였어. 어두운 선택. 공공의 적으로 만들기. 언론 폭로. 그룹 상무, 사생아 은폐와 부정, 스캔들. 주식 20% 하락. 이지훈 자살 시도. 루머. 병원에서 대면. 민우야. 아들아, 그의 눈물. 늦었어, 떠났다. 하지만 내 안의 갈등. 복수의 맛, 쓰다. 영미와의 대화. 민우 씨, 그만해. 너도 망가질 거야. 그녀의 손길. 새로운 감정. 로맨스. 아니, 아직. 준호의 배신. 아니, 충성.
여름, 인수 전쟁. 내 펀드로 주식 매입. 이사회. 대표 변경, 투표. 이지훈 퇴출. 그의 마지막 말 은혜가 날 이겼다, 웃음. 하지만 수진의 이별. 오빠, 너무 변했어. 공포스러워, 그녀 떠남. 상실. 복수의 균열, 돈은 있지만 외로움. 강남 펜트하우스, 홀로. 인수 완료. 나는 새 대표. 회사 이름 바꿈. 민우 그룹. 직원들 박수. 하지만 속내. 이 새끼 속삭임. 이지훈 감옥행. 재판. 증인석, 그의 고백. 민우는 내 아들. 하지만 배신자, 관중 충격. 내 증언. 아버지. 그는 날 죽였어요. 법정 소란. 판결, 유죄, 15년. 하지만 트위스트. 수진의 편지. 오빠, 임신했어. 내 아이 유충격. 전생의 후회. 아니, 새 시작. 하지만 복수 미완. 주인공, 그룹 회장. 그의 비밀. 펀드의 진짜 주인. 민우 군, 만나자, 만남. 내가 내 손자야, 또 혈연. 광기. 대결. 회장의 음모. 나 암살 시도. 차 폭발. 살아남음. 이번엔 끝내 증거 모아, 최종 소송. 언론 생중계. 체이벨의 타락 주가 폭등. 아니, 붕괴. 내 돈으로 재건. 영미와 사랑. 민우씨, 나랑 같이 키스. 희망. 하지만 준호의 죽음. 이지훈의 잔당. 미안해 이 그의 장례. 눈물. 복수의 대가. 최고조. 회장과의 대면. 내가 날 무너뜨렸어. 총. 하지만 경호. 체포. 승리. 모든 게 끝났다. 그룹 재건. 나는 새 황제. 하지만 트위스트 최종. 수진 복귀. 아이, 내 거야 가족. 하지만 전생의 그림자. 용서할 수 있어 그녀의 미소. 시간이 필요해. 영미 선택. 민우야, 행복하자 이 결혼. 새 삶, 복수의 끝, 사랑의 시작. 회장 사망. 유서, 미안하다. 손자 이용서. 부분적.
에필로그. 2025년 서울 탑 내 가족과 아빠, 뭐해, 아이의 웃음. 전생의 죽음, 잊지 않음. 하지만 새로움. 6500만 달러, 복수의 도구, 이제 평화의 자산. 끝. 하지만 복수는 영원. 미소.